자, 아주 기본적인 문제로 출제됐어요. 또는이 나와 있는 확률은 합집합의 확률이기 때문에 둘이 더한 다음에 공통된 거 빼주면 되는 거지. 자, 오케이. 자, 5의 배수 만들어 보겠습니다. 5의 배수가 되려면 4개를 뽑아서 배열하는 거죠. 4개를 뽑아서 배열하는 거. 5의 배수가 되려면 뒤에 5만 나오면 되는 거지. 지금 0은 없으니까. 그래서 요것이 되게 하는 그 경우의 수를 셀 거야. 그럼 5는 벌써 배정되어 있고, 어쨌든 0도 없으니까 너무 쉽잖아. 4, 3, 2 아니에요? 4 곱하기 3 곱하기 2. 오케이. 그래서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고. 그래서 이거는 24가지가 나오겠지. 5의 배수의 경우의 수는 24가지. 다음 3500 이상이 되는 경우의 수. 첫 번째 케이스. 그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3500 이상이 되려면 3, 5 갖다 대고 이런 경우랑, 앞에 4인 경우는 몽땅이고 앞에 5인 경우도 몽땅이지. 자, 그러면 3, 5 배정하면은 5개에서 2개를 썼으니까 남은 게 3개. 3개 중에서 2개 뽑아서 배열할 거니까 3 곱하기 2지. 6개. 요거는 4, 3, 2지. 요거 24개. 요것도 24개가 나왔지. 맞지? 그럼 요거 다 더하면은 몇 개가 나와? 54개가 나오는 거 맞지? 오케이. 그럼 둘이 더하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공통된 걸 빼줘야 되는 거지. 또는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세 번째 공통된 거는 3500 이상이면서 5의 배수야. 그러면 뒤에 꼬랑지에 5를 붙여줘야 되는데 여기는 5 안 되지. 5 썼으니까. 여기도 5 안 되지. 여기 5 썼으니까. 그럼 요 경우밖에 안 되거든. 여기다 5 갖다 대면은 3 곱하기 2죠. 그래서 6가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요거 더한 다음에 요거 빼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개별적으로 볼까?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이건 없어지면서 24만 3개 나오는 거지. 24만 3개. 그래서 24가 3개. 그러니까 분자에 갈 거고, 분모는 어쨌든 5개 중에서 4개 뽑아서 배열하는 거니까 5, 4, 3, 2지. 5, 4, 3, 2. 맞죠? 요게 24잖아요. 이렇게 약분시켜서 정답은 5분의 3이 정답됩니다. 정답 4번.